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 말씀드립니다. 음, 금요일장에서 에이치엘비의 모습은 어, 소폭 상승했어요. 소폭 상승을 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분차트상으로도 보면은 이 뒷심을 강력하게 보여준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뒷심이 강한 모습이 나타났던 것은 물론 수술 전후 보조요법으로 게임 체인저 예고가 돼 있다. 막 이런 건의 기사, 네, 이, 이것도 뭐 도움이 됐다고 봅니다. 근데 이런 재료 나와도 수급이 신통치 않을 때는 그냥 밀릴 수 있는데 양봉을 보면서 어, 마무리가 됐다는 것은 네, 긍정적인 의미가 좀 크지 않느냐, 네, 이렇게 봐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네. 자, 오늘은 제가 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냐면 수급적인 부분에서 개인과 외인과 기관이 있잖아요. 네, 얘네들의 그 최근에 한 삼 개월 동안에 평균적으로 얘네들이 얼마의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 어떤 상태냐, 이걸 알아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오늘 설명을 좀 드리겠고요. 네, 그리고 지금 숏커버링이 좀 잠깐 그 쉬고 있죠. 네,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유하고 앞으로 상황, 네, 요걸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이천십구 년도와 또 비교해보는 예, 그런 코너를 한번 가져볼게요. 예, 제가 여러 각도로 해서 이제 비교를 해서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제가 이번에 각도를 조금은 더 달리해서 예, 다른 면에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HLB 블로그, 공식 블로그가 있죠. 여기서 사월 초에 한번 나왔던 얘기를 우리가 한번 다시 되짚어 볼 필요가 있어요. 네, 이런 부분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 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에이치엘비와 관련돼 가지고 이 순간적인 급변 상황, 네, 이때 항상 우리가 당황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경우를 위한 매매 사인은 제가 에이치엘비라고 문자를 아래에 주신 분들한테만 제공하고 있고, 신속하고 고급적인 정, 고급 정보는 에이치엘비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꼭 이번에 그 문자 한번 주시고요. 자, 요런 부분들을 제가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자, 일단 뒷심이 강했던 그런 모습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장 막판 무렵에 재료가 하나 튀어나오면서 네, 그것이 모멘텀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머니투데이발 기사로 오후 세 시 오 분에 요 재료가 나왔죠. 네, 수술 전후 보조요법 가능성 보여줬다. 근데 여러분들이 좀 그런 생각할 거예요. 네, 승인이라는 강력한 재료가 있는 이상 다른 재료가 호재가 뭐 나온다 하더라도 승인 호재 나오기 전에는 이런 재료들이 약발이 좀 별로 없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죠. 네, 물론 이제 그럴 수 있어요. 뭐 승인이라는 호재보다도 더 강하게 있겠습니까? 그죠? 네, 그렇게 생각은 되는데 주가가 내려와서 힘이 좀 약할 때는, 그리고 매물이 좀 덜 나왔을 때는 아, 이런 기사건이 모멘텀이 돼서 또 시세 끌어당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어, 일단 참고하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에이치엘비의 기업 설명회는 계속되고 있죠. 사월 십오일 날 열다섯 시 사십 분에 엔에이치투자증권 이번에 인천에서 합니다. 네, 주가 관리를 하려는 이런 노력, 그거는 우리가 상당히 높이 평가를 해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가 에이치엘비의 그 주가를 아우르는 그 주체 세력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 세력들의 외인 기관 개인의 모습을 가-, 가만히 보면 최근에 파란 선에 개인이 좀 들어오긴 합니다만은 에, 개인이 들어와서는 역시 좀 힘은 좀 약하죠. 그러니까 개인은 주체가 아니다라고 봐야 될 거고요. 에, 역시 주가 변동을 어느 정도 가깝게 가는 것은 외인입니다. 외인. 예, 빨간 선의 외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외인들 동향을 좀 봐야 되는데, 평균적으로 그럼 최근 삼 개월 동안에 개인, 기관, 외인이 어느 정도 가격대에 매수를 해서 어떤 매매를 보여주고 있는가, 이걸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에, 먼저 최근 삼 개월 동안에 개인들의 동향은요, 에, 좀 순매도가 우세했고 팔만 팔백오십육 원에 매도를 한 걸로 나타나 있는데 구만 삼천 원이다. 그러면 이거 개인은 틀린 겁니다. 그죠? 개인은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요. 예, 너무 낮게 팔아가지고, 예, 주가는 구만 삼천 원이니까 십오 퍼센트 정도 오히려 기회 손실을 본 거죠. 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고, 기관을 한번 여러분 보겠습니다. 기관도 순매도가 좀 우세했네요. 네. 얘네들도 칠만 구천육백사십육 원의 순매도를 했어요. 평균적으로. 주가는 지금 구만 삼천 원입니다. 그러면 얘네들도 십육 퍼센트만큼 손실, 기회 손실을 본 거예요. 결국 주체는, 주도는 누가 했느냐? 어딥니까? 결국 외인이죠. 네, 외인입니다. 얘네들은 평균적으로 팔만 천오백십이 원에 매수를 했다라고 계산이 돼요. 예, 그래서 지금 구만 삼천 원이니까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이익 중입니다. 근데요, 여러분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외인의 뭐 이런 부분은, 어, 수익이 났다 외인들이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얘네들이 숏커버링 한 게 많죠. 숏커버링. 그죠? 공매도 쳤다가 그거를 에, 매수를 한 것이 이제 이렇게 평균 매수가로 잡힌 거기 때문에 자, 죄송합니다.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죠? 큰 의미는 없지만 여기서 여하튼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주가를 아우르는 것은 역시 외인들이다. 그러니까 외인들의 숏커버링이 좌지우지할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에, 외인들의 숏커버링 상태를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 공매도 이걸 봐야죠. 사월 팔일 기준으로 삼백십이만 주 잔고가 남아 있습니다. 이, 이전 영상에서 삼백십일만 주였죠. 네, 그랬다가 삼백십이만 주 정도, 뭐 요 정도, 뭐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동성 공급자하고 시장 조성자 때문에 약간 약간의 변화는 있지만 공매도가 크게 늘어날 수가 없어요. 공매도 금지 기간에 공매도 절대 칠 수 없습니다. 아마 이건 의심할 필요는 없고, 어, 유동성 공급자하고 시장 조성자 때문에 이런 차이, 예, 이런 정도의 그 소폭 증가가 나타날 수 있다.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삼백십이만 주의 이 공매도 잔고가 가만히 있다가, 가만히 있다가 요즘 그 변화가 없죠. 공매도 잔고가 가만히 있다가 주가가 이렇게 되면 주가가 쭉 치고 올라가면 그때 숏 커버링을 하면서 주가가 가속도가 붙는다는 거죠. 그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이, 이걸 보면 외인들이 주가 그 올라갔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어때요? 숏 커버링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죠? 네. 그리고 또 자기네들이 공매도 쳐놨으니까 그 다음에 자꾸 매도를 쳐서 현금, 현물 매도를 쳐서 주가 자꾸 누릅니다. 근데 누르지 않고 또 주가가 뜨잖아요. 뜨면은 아, 요건 개인이죠. 네, 요거 자, 요, 요쪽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주가가 올라, 자, 주가가 십이만 원대로 이렇게 올랐을 때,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대로 올랐을 때, 대개 외인들은 그 순매수하면서 숏커버링을 합니다. 그죠? 네, 숏커버링을 해요. 네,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와서 좀, 어, 주가를 찍어 눌러야 되겠다. 그때는 현물을 이렇게 매도를 해요. 그래서 주가 자꾸 누릅니다. 주가 자꾸 누르게 돼 있어요. 그리고 주가가 어느 정도 내려왔다가 위쪽으로 치기 시작하면은 그때 이제 순, 숏 커버링을 하면서 순매수 규모가 늘어납니다. 되게 여태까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봐왔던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어, 외인들이 숏 커버링이 안 들어오지만 요게 주가가 올라가면서 숏 커버링이 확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예, 그걸 생각을 해 보실 필요가 있다. 예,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지금 거래가 최근에 죽었습니다. 근데 이게 물론 위로 가는 거래로 봐서는 힘이 좀 약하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예, 매물이 많이 감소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네. 뭐 나올 매물이 없는 거죠. 왜? 신약 승인이라는 큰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보고 하겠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이건 답답하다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시간을 버는 거예요, 지금. 그죠? 네, 갖고 있는 분들이 시간을 벌고 치고 나갈 것을 일단 기대하고 물량을 절대 털지 않고 있는 점이다. 쉽게 안 내린다 이거예요. 그게 일단 특색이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하고 한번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는데, 이번에는 어떤 걸 제가 비교를 해서 말씀 좀 드리고자 하냐면요. 여러분 이제 보세요. 자, 십구 년에 뭐, 어, 급등을 했다가 조정받았다가 반등한 그런 패턴이 나타났었죠. 그걸 좀 제가 확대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로 한번 가보면은요. 자, 이천십구 년, 십팔 년이죠. 이건 십구 년으로 가보면 에, 바로 이제 이 지점입니다. 그죠? 네, 이천십구 년 시월쯤에 에, 시세 텐배거 났다가 오일선 타고 올라갔다가 너무 오일선 타고 에, 순간 급등하니까 조정을 받았는데, 여기서 어, 한 사십 퍼센트 조정을 받고 오십 퍼센트 정도 받는 과정이 급속히 나타났어요. 그랬다가 밑으로 밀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천십구 년 패턴하고 지금의 패턴하고 틀린 점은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이제 이십일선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올라왔었던 그런 패턴으로 좀 더 물량을 소화하면서 올라왔다는 거, 급하게 올라오질 않았다는 것이 강점이고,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하진 않았었고, 그리고 이때 당시는 조정, 예, 급등이 굉장히 빨리 진행됐기 때문에 조정폭도 깊었지만은 반등도 굉장히 빠르게 진행됐고요. 어, 반등이 빠르게 진행되고 바로 또, 어, 물량을 막고, 어, 계속 내리꽂았어요. 근데 지금은 그때하고 절대 틀립니다. 그죠? 예. 보시다시피 이십, 이 이십이 선을 중심으로 매물을 소화하면서 올라와서 예, 그 급등의 경사도나 급등의 폭이 그때보다 훨씬 적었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내려왔다가 이런 정도 패턴까지 이제 나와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이천십구 년도에 너무 급등을 해가지고 조정을 받았다가 반등도 짧게 돼가지고 짧은 기간에 이렇게 됐다. 근데 지금은 쉽게 무너질 패턴이 아니라는 거죠. 이때하고 비교해서. 그렇지 않겠습니까? 지금 올라온 과정도 있고 지금 현재의 상태로 봐가지고는 당연히 그런 겁니다. 그리고 에, 재료적인 측면으로 볼 때도 신약 승인권이라는 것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때는 신약 승인이 에, 될지 안 될지도 전혀 감잡을 수도 없었던 시대이기 때문에 그만큼 급락폭이 그 크고 빨랐던 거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다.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이제 한 주간이 지났기 때문에 주봉을 보니까 이번 주는 양봉 형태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 주간 음봉 맞았다가 좀 희망적인 부분이 당연히 나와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저는 그렇게 봐요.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제가 항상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어, 우리가 이런 어떤 그 큰 호재들이 있는데 지금은 사실 최종 리뷰 나오고 조정을 받았던 타임이고, 그리고 다시 올릴 수 있는 거는 승인이라는 건에 대한 기대감으로 또 올릴 수 있는 거고, 조정을 또 승인 호재 노출되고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구월 달에 상업화 런칭건을 기대하고 또 주가는 오를 수 있는 거고, 어, 또 그 호재가 노출되면 조정을 받지만 글로벌 빅파마라는 큰 목표를 기대하고 또 주가가 위로 갈 수 있는 거고, 어느 정도 달성이 되면 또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거고, 어, 이런 그 남아있는 과정이 많다는 거죠. 우리가 승인이라는 건 하나만 가지고 보면은 여기서 끝나는 건데, 승인 가지고 문제, 어, 승인 가지고 우리가 끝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결국 글로벌 빅파마가 되기 위해서는 상업화나 매출이 중요할 수밖에 없고, 이런 건의 목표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글로벌 빅파마라는 이런 큰 또 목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점을 그냥 승인이라는 데만 맞추면 뭐 드릴 말씀은 없어요. 하지만 에이치엘비가 계열회사를 그렇게 많이 늘리고, 그리고 확장 임상을 지금 많이 가짓수로 늘려놓은 것은 글로벌 빅파마로 가겠다는 거죠. 진 회장의 야심을 우리가 믿어야죠. 그런 기대감을 지금 당연히 가져줘야 된다. 그러니까 결국 에이치엘비가 무너지는 것은 삼봉 형태로 무너지거나 쌍봉 형태로 무너지는 이런 어떤 굵은 하락 신호가 나와야 진짜 끝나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HLB 공식 블로그에서 지난 사월 사일 날 나왔던 공식 블로그 공지사항을 다시 한번 상기해 보세요, 여러분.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은 가장 안전한 간암 신약이기 때문에 우리가 큰 기대를 하는 겁니다. 그런 제목하에 쭉 나왔죠. 예. 간단히 요약이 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에이치엘비를 믿지 않으면 누가 믿겠어요? 음, 여러분들은 최근에 흔드는 파동이 나왔지만 아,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걸 잘 한번 되새겨 보시면서 다음 주에 예, 다시 한번 부활할 에이치엘비를 기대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조용할 때 호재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조용하죠? 예, 조용하다가 급작스럽게 호재가 나오는 것이 이 주식판입니다. 예, 그리고 여하튼 제일 중요한 것은 급작스러운 상황에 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안전장치가 있어야 돼요. 에이치엘비라고 문자 주셔서 어, 지속적인 케어를 받으시고 고급 정보를 받는 것은 진짜 필요합니다. 네, 비상 상황을 대비해서 또 급작스러운 급등 상황을 대비해서 우리가 해놔야 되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문자 많이 주시고요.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에게 예, 보답을 드릴게요. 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응원도 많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제가 대박주 하나 말씀드린다고 했어요. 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말씀드릴 대박주는요, 어, 컨텐츠 섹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시총이 굉장히 그 작아요. 네, 천억 내지 삼천억 범위. 그러니까 어떻게 써요, 여러분? 네, 이게 이슈가 붙으면 새털처럼 가벼울 수가 있다. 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그래서 대박이 가능하다는 논리고, 가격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크게 부담을 가지지 않을 정도의 만 원 내지 삼만 원 선 정도의 중가권의 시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어, 그리고 목표는 우리가 그 허황된 목표는 말씀을 제가 안 드리겠고요. 네, 더블 정도까지만 일단 보는 그런 매매를 말씀을 드릴게요. 뭐 물론 더블, 쓰리 더블, 뭐 포 더블도 날 수 있죠. 네, 하지만 우리가 목표는 심플하게 더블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요. 그, 그리고 이제 이, 삼 개월 코스 정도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뭐 짧은 시일 내에 대박 내는 게 좋지만 그런 것들 다 거품입니다, 여러분. 네, 굉장히 리스크가 큰 종목들이 많아요. 네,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 매매해서는 안 되고, 네, 대개 이, 삼 개월 코스로 가시는데 뭐 일 개월 있다가 시세가 크게 급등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일, 이 주 내에 뭐 크게 급등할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수적으로 봐서 이, 삼 개월 코스 정도로 보고 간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요, 이 대박주의 특징은 금년에 turnaround가 예상이 됩니다. 대개 여러분 적자 보였다가 흑자로 전환하는 기업들이 흑자로 전환하기 이전에 미리 초급등을 하죠. 네, 그걸 노리는 겁니다, 여러분. turnaround가 예상이 된다. 그리고 부채 비율도 영 내지 오십 퍼센트 범주에 들 정도로 타인 자본 잘 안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이 종목은요, 기술 성장성 기업으로 속해 있어요. 네, 기술력이 상당히 엄청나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네, 거기다가 이번에 흑자 반전까지 된다면, 그렇다면 금상첨화죠. 네. 그리고 최근 육 개월 내에 매물을 완벽히 소화했고요. 주봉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 네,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자, 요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전환이 여기서 돼가지고요. 어, 시세가 안정되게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집중적으로 또 매집이 더 들어온 것으로 봅니다. 이게 팔고 나가는 거래가 아니라 여기서 집중적으로 매집이 더 돼서 여기서 플랫폼을 형성했다가 다시 위쪽으로 크게 치고 나갈, 네, 그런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주봉 차트 잠깐 말씀을 좀 드렸고요. 완전히 상승 전환된 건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멘텀은요, 오월이나 유월 달에 나옵니다, 여러분. 네, 오월이나 유월 달에 나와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투자는요, 오월 달, 유월 달에 나올, 뭔가 크게 나올 종목이라고 한다면 삼, 사월 달에 이런 종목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보다 빠르게 수익을 크게 쟁취할 수 있는 겁니다. 이때 가서 투자하는 것은 이미 꼭지죠, 여러분. 네, 삼, 사월에 미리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음, 그래서 지금이 타임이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오월 달이나 유월 달에 해외 글로벌 시장에서 사상 초유 재료가 나옵니다. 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문자를 주신 분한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사상 초유의 이 재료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삼, 사월에 투자해서 아, 미리 시세 분출하면 이제 그때 따블 내고 나와도 되고, 뭐 한 이, 삼 개월 기다려서 그때 한번 시세 또 나중에 조금 늦게 난다 하더라도 그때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타이밍이 지금 딱 맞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그 이 그 해외 글로벌 시장에 큰 모멘텀이 있는 거는 사실은 그 대기업이에요. 대기업. 근데 대기업하고 이 연관이 된 중소형 종목이 탄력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여러분 되게. 그죠? 이 대기업보다는 여기에 연관된 총대장주가 있다면 이게 수, 그 수익률이 엄청 크단 말이에요. 투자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 해당 수의 대기업이 그런데 이 기업 지분을 최다로 보유를 하고 있어요. 에, 뭐 정확한 수치는 제가 말씀 안 드리겠지만 십 내지 삼십 퍼센트 범위 안에 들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총대장주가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 이 밑에 보시면 해당 수의 대기업에 대한 컨텐츠 매출이 오십 내지 칠십 퍼센트 비중 육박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업이 매출이 뭐 백억이라고 한다면 오십억 정도는 그 해당 수의 대기업에 관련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해당 수의 대기업에 대한 수혜를 크게 입을 수 있는 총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예, 여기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 자, 요 종목을 여러분들 한번 참여를 하셔서 대박 좀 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여러분. 그죠? 네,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어, 제가 그냥 추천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매도를 할 때까지 끝까지 케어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에이에스도 당연히 제가 세심하게 드립니다. 여러분 요거 꼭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봅시다. 네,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어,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예. 자, 감사합니다.